제가 이 차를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요.
근데 왜 보듬씨 왜 거짓말했어요?
진짜예요. 그 이야기가 진짜 맞기는 해요.
됐다. 갑시다.
저걸
자, 보듬씨 내려옵니다.
제가 조금
모션 궁금한
보듬씨 내립시다. 예.
아, 예.
내립시다. 일로 오십시다.
아, 잠깐만요.
영상 찍.
살려주세요.
강말마씨, 제 딥페이크 AI 영상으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버셨다지요?
아, 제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상 저한테 들어온 거는 1,000만 원밖에 없는데 얼마나 많이 버셨을까?
말마씨.
아, 1,000만 원 모르겠습니다.
제 손에 있는 거 보이세요?
살려주세요.
자, 안으로 들어가십시다.
아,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모든 건 다
이거 밧줄로 묶어주실 분.
살려주세요.
저요.
저 다 봤어요. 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
보듬씨, 내가 이날을 위해서 참아왔다.
살려주세요.
자, 두 귀 열고 똑똑히 들어요.
아, 네.
보듬이는 강아지야.
네.
그래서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보듬보듬 보듬어줄 사람? 실시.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카메라 좀 꺼낼게요. 보듬이는 강아지야.
네.
멍멍. 보듬이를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요. 보듬보듬 해주세요. 이렇게 갑시다.
그래 좋다.
오케이, 말마 버전 녹화했고.
예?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 이게 되게 중요한 경찰 전화예요.
아, 예, 그러셨어요?
여보세요?
아이고, 저기 보듬씨랑 저희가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잠시만 딱 5분 정도면 되거든요? 5분 뒤에 전화 부탁드립니다.
전화 안 할게요. 알아서 가지고 노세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보듬씨 저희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어?
<laughs> 잠시만요. 아니, 지금 안 괜찮아요?
오호, 빨리.
자, 자, 시작할게요.
6분 남았다. 어허.
5, 4, 3, 2, 1.
보듬이는 강아지야 멍멍. 보듬이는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멍멍. 보듬 보듬.
해주세요까지 해야지.
아, 예. 아니, 근데 당신 목소리로 해도 상관이 없으신가?
자. 아, 잠깐만, 죄송한데 이게 왜 제 목소리예요? 저는 그런 목소리 아니에요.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맞네.
보듬씨. 이건 내 목소리 아니라고. 목소리 아니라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언제 들어오셨대?
언제 들어왔어?
계속해, 계속해. 응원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산타님.
아유, 죽은 게 아니구나.
저 만득
아니, 보듬 강아지 얼른 시작하세요.
예?
자, 3, 2, 1.
대본 한 번만 뭐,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그 다음에 뭐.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멍멍.
보듬보듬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해주세요.
해야지.
3, 2, 1.
보듬이는 강아지야 멍멍. 보듬이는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보듬보듬 해주세요 멍멍.
괜찮으십니까?
혼자씨.
예.
너무 귀여워서 또 반했나봐.
저요? 저 못 들었습니다. 영상 좀 보내주세요.
못 들으셨어요? 안 되겠다.
예.
그러면 보내줘야겠네.
그니까 이거 보내줘야겠네.
이건 어쩔 수 없지.
내가 이상한 거.
정말 보듬이는 보듬어줄 사람이 필요해. 보듬 해주세요.
마늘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보듬이 아가씨.
에 뭐야?
나 좀 태워다 줘.
아니 보듬씨.
예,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아니 운전석에 앉으면 어떡해?
아니
여기 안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이렇게 타야 돼요. 아, 저 블랙머니 좀 저 <laughs> 세탁하려고.
안 타지는데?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저희 아지트로 또 납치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저 보라 색깔 저쪽으로.
보듬 강아지 했으니까 보듬 고양이 한번 할까?
네, 일단 납치 좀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고문 키트가 있어. 고문 키트 한번 당해봐봐.
아니 고문 나는 난 마조가 아니고 <laughs> 세티야. 난 싫어 그거. 응.
근데 진짜 여기로 왔네? 아니 진짜 여기로 올 줄 몰랐는데 진짜 왔잖아.
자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어떻게 보내?
금호가 그러는 거 아니야.
말마 저기 고문 키트 한 번만 사봐봐.
아니 고문 키트?
잠시만요.
아니 근데 궁금하긴 해.
금호기 착하지.
보듬이도 모르잖아. 와.
금호가 언니 전기 싫어.
보듬씨.
공사요.
간다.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때렸어 때렸어!
나
이런 식이면은 눕힐 수밖에 없어 보듬씨.
따라오지 말라고!
<laughs> 보듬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때리지 마!
가만히 있어! 명분이 생겼어 명분이 일로 아이!
갑자기 남의 기지에서 총을 갈겨?
아이고 총을 이렇게 하면은 어쩔 수가 없지.
미안해. 다시 집어넣을게. 짜잔.
자 보듬씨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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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가 못 앉혀?
당신들 이거 다 진짜 후회할 거야.
앉아.
아이 궁금하잖아 당신도.
아이.
아, 난 궁금하지 않아.
앉아.
앉아. 뭐야 앉아졌어.
됐다.
보듬이 앉았다.
잠깐만,
잘했어 우쭈쭈.
고문 시작. 플레이어 고문 종류가 있네요.
오 시작 한번 해보자.
고문을 시작한다고? 잠깐만 나 그럼 밥 좀 최후의 만찬 좀 먹자. 아 내가 뭘 불어 나 아는 거 하나도 없어. 넘버 세븐이라고. 나 러닝크루에 잡혀있어 도와줘.
<laughs> 이거 좀 일단 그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뭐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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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거 싫어. 진짜 싫어할 거야. 나 진짜 러닝크루 탓이 나빠. 아 이거 나한테 꽂는 거 아니지? 거짓말하지 마.
금목이야.
저희 초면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 너무 잔인해서 일단 좀 풀어드릴게. 이게 장난으로 들어온 거니까.
야, 우리 갱인데 이거 마음이.
아 이것도 좀 마음이 너무 약하다. 아니 한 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냥 풀어주는 게 어딨어. 우리 납치했는데.
잠깐만 다시 왜 연출이?
<laughs> 한 번만 짜릿하게 한번 해볼까? 궁금한데 그래도.
짜릿한 거 정말 싫어하는데.
하나, 둘, 셋. 쇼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예.
하지마! 나 진짜 무서워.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아, 오른쪽, 오른쪽. 아, 예. 아프긴 해요? 예.
예.
찌릿합니까?
아, 너무 찌릿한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양쪽 전기 통하게.
거야. 하지마.
아, 뭐야, 사람 왔다. 누구야?
도와줘. 도와주세요. 죽진 않네.
아, 아, 우리 잘 즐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구야?
사람이 왔는데?
누구십니까?
아, 예, 저도 구경 왔습니다.
아, 구경하러 오셨구나.
동균 씨 왔어.
아, 그러면 확실하게 구경하셔.
가보자.
자, 좌찌 우찌 한 번씩. 그다음에 양찌.
<laughs>
자자자자자자.
뜯어지겠네 이거.
아유.
이제 이것 좀 놔주세요.
아, 아직도 통하고 있는 것 같아.
이제 저를 그만 좀 놔주시겠습니까?
갑자기 전자인간 됐어, 뭐야?
나 아지트까지 보내줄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차 있어?
승윤 삼촌.
저는 기억이 없어요.
아니야, 우리 좋은 추억만 가지고 가는 거야.
어트랙션이야, 어트랙션.
전기랑 물고문 추천드립니다, 승윤 씨.
전기 고문은 여자한테 절대 할 수 없는 고문.
나 아까 한 거 같은데 근데.
아니야, 만득 했어. 괜찮아.
맞아.
아까 한 거 같은데.
너 씨발 바로 논란 추가.
아니 근데 청룡은 참 뭐 의리도 없다. 한 번에 다 도망가네 그냥.
씨발 구하러 왔는데 족같은 새끼들 들어가면 줄받아 존나 줘야지.
구하러 왔는데.
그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러닝크루 여러분들 이 일은 절대 기억하겠습니다.
그래?
알겠습니다. 승윤 삼촌 잘 가십시오.
네, 가십시오.
네, 여승윤.
멈추시간.
<laughs>